뽀드득 뽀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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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뽀뽀뽀드드드드드드드. 너 뭐해? 눈을 밟을 때 나는 소리가 너무 좋아서요.
아, 눈은
인공눈은 몇 번 봤죠. 그런데 확실히
그러고 보니 지휘관님도 처음이지? 소감이 어때? 입술이 새파래졌잖아. 안 되겠다.
예?
옷을 벗고 지휘관님을 좀 안고 있어.
예?
몸을 비벼서 지휘관님을 달아오르게 만들라는 말이야.
표현이 좀...
아니스가 하면 되잖아요. 저보다 이것저것 다 크니까 면적도 넓을 거 아니에요.
어? 난
왜죠? 저는 합리적인...
아니, 부끄럽게 어떻게 그런 짓...
저는 뭐 안 부끄러운 줄 아시나?
아, 싫으면 싫다고 말을...
제가 스승님을 싫어할 리가 없잖아요. 아니스...
야, 내가 지휘관님을 얼마나...
빠르게 이동하겠습니다.
어? 넌 이름이 뭐야? <laughs> 이상한 이름이네. 넌 어쩌다 여기 온 거야? 어? 병이 있다고? <laughs> 나도 있어, 병. 뭐라더라? 아, 내 소개를... 내 이름은...
여왕님! 여기 누가 자고 있어요. 안 돼요. 이런 곳에서 자면.
오, 아직 살아있는 건가? 앨리스? 옮기...
예, 여왕.
거길 잡거라. 이 몸은 여기... 앨리스요? 그렇지. 거길... 아, 아니, 아니. 거기는 만지면 안 된다. 거긴... 좋아.
헉, 일어났다. 앞으로는 그런 곳에서 자면 안 돼요. 이곳은 나쁜 하트 여왕 때문에 얼어버린 세계예요.
앨리스요?
여왕님?
이것도 들킨 모양이다. 그대 이름과... 그렇다면 그대는 지금부터 이 몸의 시종이다. 하나 묻지. 여왕과 지휘관 둘 중... 그래, 그러니 그대는 여왕인 이 몸의...
와, 여왕님.
잡설이 길었군. 시종? 궁금한 게 많아 보... 좋아. 이 몸 우리는 언리미티 사악한 하트의 여왕을 쓰러뜨리기 위한 여행을 하고...
원래 이곳은 풀과 나무가 가득 있는 세계였는데 지금은 행복하지 않은 세계가 되... 그래서 우린 동료를 모으고 있어요. 하트의 여왕을 쓰러뜨리기 위해서 행복한 세계를 만들기... 그런데 시종은 누구예요? 여, 여왕님! 동료...
호들갑 떨지 말거라, 앨리스여.
여왕님!
그래. 이제 슬슬 하트의 여왕에게 빼앗긴 우리 집을 찾을 때... 허나 시종, 어찌...
그럼 이 몸이 한 명만 불렀을 리가 없지 않나.
역시.
하지만 눈사태라 어렵 시종? 그대의 동료는 만약 그렇다면 안 됐지만 그 좋다, 앨리스여.
예,
다행히 눈보라는 그친 것 같으니 찾기 움직이자꾸나.
안내 감사.